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서 십칠 장, 특별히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본문을 보았습니다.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본문을 보는데 이 요셉 자손, 특별히 이 에브라임, 이 에브라임 자손들이 이렇게 요구합니다. 뭐라고 요구하냐면, 내가 큰 민족이 되었는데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왜냐면은 요단 동편을 점령할 때 이 요단 동편을 두 지파 반이 나눠갔습니다. 세 지파가 나눠가죠. 그게 뭐냐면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이 요셉 자손 중에 하나인 므낫세 반지파가 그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을 점령한 후에 므낫세는 또 땅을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에브라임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얘랑 나랑 같은 분깃인데, 어? 같은 민족이고 같은 자손인데 이 므낫세는 저기도 땅이 있고 여기도 땅이 있고 마치 두 분깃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울한 점이 있는 거죠. 억울한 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큰 민족인데요. 왜 우리한테 이 한 제비 한 분깃만 주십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에브라임이요 자기 스스로 큰 민족이라고 말할 정도로 실제로 하나님께서 요셉 자손들에게 많은 복을 주셨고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나한테는 이만큼밖에 안 주지? 이, 이게 내 분량에 맞지 않는 것 같은데 라는 지금 생각이 이 에브라임 지파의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요, 한마디로 비교 의식이 그들에게 들어간 거죠. 더 많이, 더 크게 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 보시면요. 그래, 니네 큰 민족 맞는데 에브라임 산지가 너한테 너무 좁은데, 그러니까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해라. 그래, 그러면 아직 그 옆에 개척이 안 된 족속들이 있지 않냐. 이 우리가 정복을 아직 덜 시킨 족속들이 있지 않냐. 가서 정복하라는 거예요.
니네 큰 민족이라며, 강하다며. 그러면은 더 싸워. 더 싸워서 스스로 개척하고 스스로 정복해서 그들의 땅 너희들이 가져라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육 절에 요셉 자손, 이 에브라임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일단 핑계를 댑니다. 일 번, 산지가 우리한테 넉넉하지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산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어, 그 동네가요, 이, 그, 그들의 근거지가 되는 곳과 그 변두리 마을과 그 골짜기 골짜기에 거주하는 모든 자들이 다 철병거가 있어요. 다 철병거가 있는데, 어우, 우리 보고 정복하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는, 뭐라는 거예요? 어, 좀 무리인 것 같은데요. 지금 에브라임이 이렇게 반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말하는데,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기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다시 한번 말하는데 여기서 큰 권능을 받았다라고 해요. 너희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큰 권능이라는 게 이 코아라고 해서요. 이게 뭐냐면요, 신약에서 이 표현이 뭐냐면 두나미스. 이 성령의 능력과 연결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면 저 앞에 철병거를 가진 저 가나안 족속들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저것을 두려워할 거 없이 그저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뭐 하면 된다는 거예요? 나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삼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우리 인생에서 만나는 골짜기 골짜기를 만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요, 그것은 우리에게 더 이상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라는 여러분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요, 자기 스스로 크다라고 말하면서 정작 이 너희들이 크고 강하니까 싸워서 쟁취해라 라고 하는 말에는요, 주저앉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통해서 봤어요. 처음에는 에브라임이 강성했어. 근데 이제는 누가 강성합니까? 므낫세가 강성하죠. 왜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고 교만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 일 절, 십칠 장 일 절을 보면요, 므낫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어요. 여러분, 므낫세는요 뭐였대요? 용사였다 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래서 길르앗과 바산을, 여러분 바산, 바산의 왕이 누구죠? 바산왕? 우리가 이 모세 오경을 보면은 이 출애굽 이후의 여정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두 왕이 나오는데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산 왕 옥은 그 침상이 어때요? 이 삼 미터가 넘을 정도로 엄청난 이 거인이었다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보잖아요. 지금 므낫세가 용사라는 건요, 여러분 눈앞에 있는 적을 두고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요 두나미스, 성령의 능력이 있었지만 이 똑같이 강성했지만 이 에브라임에게는요 그 성령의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요 누구에게는 있고 누구에게는 없고 하나님이요 골라가며 주시는 게 아니야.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의 가사에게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처럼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믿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요 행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물 위를 걸어요. 여러분 그 제자들이요 처음에는요 이 병고침의 은사, 귀신을 쫓아내는 은사, 여러분 이런 것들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함, 발휘라는 표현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그, 그것들을요 제대로 나타내지 못해요. 성령의 능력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아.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사도 바울도 보면요 지나가기만 해도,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그들의 옷깃만 잡아도 손수건만 떨어져도요 병자가 낫고 귀신 들린 자가요 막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가요 일어납니다. 왜요? 두나미스, 성령의 능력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강함과 또 자기 스스로요, 왜 나의 분깃이 이거밖에 되지 않느냐, 하나님이 나한테 허락하신 분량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잘하는데 이거밖에 되지 않느냐. 여러분, 우리가 비교하고 교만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결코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십칠 장 삼 절에도 보면요, 누가 또 등장하냐면요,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여러분, 슬로브핫의 세 딸 기억나시죠? 슬로브핫의 세 딸은요, 아버지가요 땅에 땅을 분배받지 못한 채 죽어버립니다. 그래서요 이 아버지의 몫을 달라고 모세에게 요청하잖아요. 그때 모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땅을 주는 게 맞다라고 하시면서요, 그들에게 분깃을 허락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당당히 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자들에게요, 하나님은 결코 그 얼굴을 돌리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에게요 반드시 약속하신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힘 있는 자가 독식하는 곳이 아니에요. 업적이 없을, 업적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 누구나 그 약속의 주인공이 되는 곳이 어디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눈물을 흘리며 구하는 자는 결코 외면하지 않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실 때요, 여러분, 나의 강함과 나의 큼을 얘기하, 나의, 나의, 내가 이렇게 크고 내가 이렇게 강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에게 합당한 것을 주세요라고 말씀하죠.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도요 우리는요, 나는 한없이 약하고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크고 강하시기 때문에 이 문제 앞에서 나는 이렇게 작고 연약해지지만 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문제를 넘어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더욱 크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오늘도 이 문제 앞에서, 불평 앞에서요, 잠잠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믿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요, 여러분 문제 앞에서요 불평하는 비겁한 인생이 되지 않고 정말로 므낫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용사가 되어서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의 인생이 하나님께 복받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하고 거룩한 인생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